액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파운데이션을 리뷰하는 여자 파리녀. 오늘 여러분들께서 많이 기다리시고 많이 요청해주셨던 랑콤의 뗑이돌 파운데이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콤이에요. 일단은 우리가 색깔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처음에 나오는 질감 한번 봐야 합니다. 오, 뭔가 땡미라클 핏이랑 느낌이 비슷한데요? 이렇게 랑콤 특유의 맑은 색깔이 확 올라오네요. 피 오 공 이 번. 어, 요거는 공삼인데 세 개가 톤이 되게 달라요. 피 공일. 아, 또 요것도 탁! 뭔가 그런 샤넬의 복숭아 베베 같은 그런 느낌 색깔 확 올라오네요. 오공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오가 옐로우 베이스로 알고 있거든요. 오공이 번이었습니다. 오공삼. 뭔가 요게 조금 안정적으로 보이죠? 비 공일이에요. 제가 랑콤에서 B 색깔은 처음 봐요. 어, 되게 되게 뉴트럴, 뉴럴하다. <clears throat> 되게 석고상 느낌 난다. 색감이 너무 특이한데요? 여러분 뉴런 아니고요. 누렇다는 뜻인가? 아니고요. <laughs> 어, 이분들이 정말. 어, 이거는 그렇게 차이가 많진 않다. 아, 홍조 피부를 위한 그린빛 도는 뉴트럴 컬러예요. 비 공삼. 세 개 남았어요. 어? 여러분 이거 색깔 여러분 예쁘다고 좋아할 것 같아요. 헉! 예뻐 이거. 예쁘죠 예쁘죠? 비 오공일. 근데 이건 갈수록 이거 메이크업 베이스 아니죠? <clears throat> 이것도 진짜 예뻐. 비 오공이 왠지 베스트 색상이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예쁘죠? 마지막입니다. 자, 이렇게 비 오공삼까지. 여러분들 어떠세요? 올리브톤인 저는 감격해서 훌쩍훌쩍 웁니다. 아, 피부가 정말 올리브톤이신 분들도 있겠어요. 네, 어느 부족이시냐고 어서오세요. 오늘 여러분들 시간 많으시면은 제가 좀 충분히 다 발라볼게요. 딱 봐도 요거는 납작브러쉬 일단 궁합 최고고요. 퍼프, 에스파 퍼프 같은 걸로 펑펑펑 두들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골라주신 거 피 오공이랑 비 공이 네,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 이제 보셨죠? 아, 근데 확실히 이게 맑은 느낌이 딱 있어. 네, 핑크 베이스가. 이쪽이 독특하고 뉴트럴한 것이 비 오 라인들이 저하고 딱 잘 맞는 느낌. 깜빡깜빡 깜빡이 켜고 들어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휘게 올인원 케어 클렌징 워터가 있어요. 요거를 제가 써봤는데 정제수 바로 다음에 자작나무 수액 딱 써있더라고요. 요걸로 한번 요 컬러를 지워보도록 할게요. 깜빡깜빡. 여기 쪼록쪼록 잘 나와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솜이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이 휘게가 북유럽에서 추구하는 휘게 라이프 스타일이 원래 휘게라는 뜻이래요. 일단 지우고, 이거 클렌징 워터 기능도 있는데 보습력도 놓치지 않은 그런 제품이라서 나는 클렌징을 하면서도 수분감을 지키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이 아주 순하게 쓸 수 있는, 그리고 또 약산성으로, 솔직히 향은 제가 보장합니다. 자작나무 향. 저 유정님 너무 티났어요. 어머 어머 벌써 다 지워졌단 말이야? <laughs> 저기요.
제가 아무리 광고지만 갑자기 제가 너무 부끄럽네요. <clears throat> 네, 반대쪽도 이렇게 한번 <laughs> 지워볼게요. 어, 이어폰 줄도 좀 지워달라는 여러분들의 요청. 이렇게 트루버는 요청도 센스있게. 오, 오, 엄청나네요. 어머, 어머, 미쳤나봐. 아, 여러분, 나무 숲에 있는 느낌? <laughs> 내가 못 산다. 저 휘바휘바 아니고요. 휘게 휘게요. 나 휘게 있음. 아, 써보신 분들 있으시구나. 오른쪽에 랑콤의 피 오공이 번. 이런 촉촉한 파운데이션이 무너질 때도 아주 깨끗하게 무너지고, 랑콤은 지속력에서 너무 예쁜 걸로 이미 유명하지 않나요? 되게 땡미 핏하고 느낌이 비슷하긴 한데 그거보다 살짝 얇은 느낌이에요, 더. 여러분 너무 잘 골랐어요. 이마도 한번 가볼게요. 이마 바르니까 확실히 확 제 얼굴 팍 밝은 느낌 좀 나죠? 어, 좋은데요? 저 진짜 대충 발랐어요. 아시죠? 이렇게 이렇게 바른 거. 그래서 색상 선택하실 때 백화점에서 발랐을 때 어, 너무 좀 뽀얀 거 아닌가 싶은 색상을 골라야 집에 와서 좀 밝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하셨던 비 공이 색상, 올리브 색상 이것도 한번 발라볼게요. 아, 올리브는 아니지만 기대되는 그린빛. 어머, 우리 민주님이 지금 북유럽 여행하는 기분이라고. 아, 약간 홍조를 잡아주기 위한 그린빛이 들어간 파데 신박해요. 브러쉬 질문 주셨어요. 피카소 납작보다 메포가 더 좋냐고. 근데 저는 원래 제품을 약간 비교급으로는 정말 잘 말씀 안 드리는 거 알죠? 각각의 매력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제가 브러쉬만큼에서는 단호합니다. 메포가 더 좋아요. <clears throat> 피카소는 이백칠 에이가 좋고요. 어, 근데 진짜 약간 창백해지는 느낌 있어요. 내가 좀 뽀해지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그린빛? 맞아, 아, 일단 다 발라볼게요. 빨리빨리. 색깔 진짜 신기하죠? 잿빛이랑 달라요. 이거 잿빛 아니에요. 어때요? 확실히 여기는 우리가 익숙한 느낌. 근데 여기는 아련해 보여요. 우리 나연님 약간 이쪽은 아련한 느낌이 이렇게 나나요? 음, 오늘 노력 많이 하네요. 진짜 약간 초래요. 색조가 더 잘 받을 느낌이에요. 어, 근데 여러분 제 머리가 올리브톤이니까 이거 약간 괜찮지 않을까요? 숲속의 여인. 아, 오늘 안 그래도 이렇게 자작나무 수액 들어가 있는 거 쓰는데 숲속 많이 나오네요. 나무 냄새 나요? 어, 커버려! 아, 자, 색상은 그렇고 제가 이제 느낌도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 느낌은 얇다. 그리고 모공에도 잘 들어가고요. 물론 브러쉬를 잘 쓰면은 어떤 파데를 써도 모공에 잘 들어가긴 해요. 웬만큼 엄청 좀 투명한 그런 거 아닌 이상. 땡 미라클보다 얇냐고 하시는데 그거보다 좀 더 얇아요. 근데 이런 것들은 무너질 때 사라지면서 무너지는 그런 스타일일 것 같고, 수정할 때 자꾸 덧바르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워낙에 얇게 브러쉬로 팍팍팍 발리다 보니까 아침에 바쁠 때 빠르게 바르기 좋을 것 같고, 비슷한 라인이라면은 딱 그게 생각나네요. 란제리. 겔랑 란제리가 생각이 납니다. 로라메르시에보다 얇나요? 어! 로라메르시에 지난번에 리뷰했던 그 파운데이션은 되게 공기감이 있으면서 얇게 싹 이렇게 발리고, 얘는 물과 에센스틱한 느낌이 있으면서 싹 발랐을 때 피부가 살짝 비쳐 올라오는, 그래서 이렇게 브러쉬로 쇽쇽쇽쇽 발라주면서 내 피부가 덮이게 좀 컨트롤을 해줬을 때 되게 얇은, 무너질 때 예쁘긴 하더라고요. 광남에서. 네, 딱 그런 스타일입니다. 커버력은 아주 좋아요. 한 구십 퍼센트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우리가 또 나무 냄새가 확 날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작나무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깜빡깜빡. 어, 우리 또 휘게 휘게 함께 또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클렌징 워터로 한번 깨끗하게 지워볼게요. 이 클렌징 워터는 여러분들 뭐 나름대로 사용하시는 노하우들이 다 있겠지만 방 안에서 가볍게, 아 근데 솜이 너무 부드럽다. 피부 메이크업 정도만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럴 때 적합한 게 클렌징 워터죠. 그리고 저 그런 것도 있었어요. 클렌징 워터 안 맞는 거 쓰면 이렇게 벌겋게 올라오고 그랬는데 확실히 순한 제품이라서 순한 제품 찾으시는 분들께 어 사실 뭐 더마 제품에도 클렌징 워터 많잖아요. 근데 또 자작나무 수액의 느낌을 여러분들이 밤마다 힐링 싹 느끼고 싶다면 휘게 휘게 이런 거 좋아요. 근데 워터로 파데 잘 지워져요? 질문 주셨는데 당연히 클렌징 워터로 세안 딱 해버리고 물 세안하고 그거는 그러면 안 돼요. 이 클렌징 워터는 일 차로 깔끔하게 지워주는 용도고, 원래 물리적으로 각질을 제거해준다고 하잖아요. 근데 솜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면서 닦아내주면은 결정리에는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휘게는 다 지워집니다. 뻔뻔. 네, 조금 뻔뻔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클렌징 워터입니다. 어디서 팔아요 휘게? 온라인몰에서 판매를 합니다. 따다다다다다 이게 치킨이면 얼마나 좋을까. 제가 다 보여요? 그러니까 채팅창에서 제 욕 쓰거나 그러지 마시고요. 유트루 별로지 않냐 이런 거 말 안 돼요. 저는 이렇게 슈에무라 오일을 씁니다. 오일은요 이렇게 요게 정말 최소, 내가 진짜 피부 메이크업만 했을 때 요 정도 얼굴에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는 거야. 색조 메이크업까지 했을 때에는 저는 네 번 정도 풀 펌핑을 합니다. 이렇게 롤링을 하면서 이렇게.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화면을 멀리 잡아주세요. 물을 이렇게 살짝 딱 묻혀요. 이렇게 비비다 보면은 좀 하얘지거든요? 다시 이제 얘를 얼굴에 유화 과정이 필요해요. 이 과정에서 코 안에 있는 모공에 있는 깊은 때들이 빠진다고 하잖아요. 그 말은 뭐냐면 뭐 진짜 빠지겠어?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유화 과정으로 딥 클렌징을 해주시면은 절대 네버 블랙헤드는 생기지 않습니다. 이런 딥 클렌징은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근데 어, 이상하다. 이게 유화 과정을 하면 하얘져. 오! 물이 모자랐나 봐. 이게 이렇게 하얘져야 돼요. 방송사고예요. 자, 이제 세수합니다. 여러분 제가 욕 쓰지 말아요. 이게 함정이 뭐냐면 세면대에서 하면 약간 이렇게 침을 뱉으면서 세수하잖아요. 그걸 못해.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깜빡깜빡 휘게 휘게 이렇게 또 순한 폼 클렌저가 있어요. 근데 이런 거품 타입은 오, 준비된 세수대야. 이거 우리 쌀 씻는 거 아니에요? 세수대야 좀 좀 더 사면 안 됩니까? 아, 이거 쌀 씻는데 좀 그렇다. 이것도 약산성 아주 순한 폼클렌저예요. 오, 내가 다 개운해. 좋아요, 좋아요. 휘바 휘바 아니고요. 휘게 휘게예요. 거품 보소. 어? 어, 이것도 그 자작나무 냄새가 나요. 여러분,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자작나무 기억하세요? 손으로 롤링을 해주고. 아, 근데 좋아 보여. 그럼요. 좋아요, 여러분. 클렌징 제품은 전 정말 순한 거, 민감한 피부 관리 중요합니다. 여기 어디죠? 숲인가요? 우리 트루버 내가 못 살아. 이것이 바로 광고! 구독자들과 함께하는 광고! 이제 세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 손만 넣었는데 물이 너무 더 더러워졌어요. 내 방 안은 살림요. 아, 좋아요, 좋아요. 저 이마 했어요. 저기 물 한 번만 갈아주면 안 돼요? 아, 근데 너무 작은데. 아, 근데 생방송에서 웬만하면 클렌징 할 일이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어, 이제, 어, 이제 실버라인 팔 힘세. 아, 순간 섹시했어. 여러분, 저는 힘들지 않아요. 지금 저는 산림욕 중입니다. 얼굴에서 자작나무 향기가 나요. 하, 됐다. 다 했어요. 자, 우리는 또 어떤 색깔을 발라볼까요? 다시 랑콤으로 좀 돌아오세요. 혼란스럽다니요, 여러분. 아, 폼클렌저 뽀득뽀득 타입이에요. 살짝 미끌다. 미끌 아니에요. 근데 또 완전 뽀득의 그런 느낌은 또 아니에요. 그 중간인데? 자, 요거 두 개 또 발라볼까요? 피오공일과 비오공일. 피오는 핑크 베이스에 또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또 화사한 그런 느낌. 피오, 근데 얼굴이 진짜 갑자기 맑아졌다. 여러분, 저 홍조 진짜 없어졌어요. 대박. 역시 세수는 중요합니다. 찬물이 닿았기 때문에 홍조가 없어졌죠. 전 진실합니다. 네, 왼쪽에 피오공일 갑니다. 이건 진짜 밝을 것 같은데. 퍼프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뚜둑입니다. 역시 이런 질감이 확실히 바르기 쉬워요. 그리고 그런 거 있어요. 이런 좀 촉촉한 타입은 화면에서 더 예쁘게 나와요. 아, 근데 너무 하얗잖아요. 어떡해요. 물 안 먹인 에스쁘아 퍼프예요. 너무 하얘가지고 지금 속눈썹이 이렇게 잘 보여요. 근데 여러분, 이거 퍼프로 바르니까 갑자기 매트한 질감이 됐어요. 오페라의 유령 아니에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브러쉬 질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좀 더 광나게 표현이 되고 이거는 좀 더 매트하게 표현이 돼서 여러분들 니즈에 따라서 도구에 따라서 딱 티가 확 나는 것 같아요. 그쵸? 요게 피오공일. 확실히 좀 빠르게 발리죠? 광이 보이나요? 요거는 아 조명 때문에 그런 거고 뭔가 밝은 색깔 바르니까 화면이 더 밝아 보이죠? 조금만 낮춰볼게요. 잠깐만. <laughs> 너무 하얗다. 이렇게 보니까 커버력 괜찮죠? 밝으면 원래 홍조가 더 비치거든요? 비오공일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공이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여기는 공일 바르고, 아 여기는 공일 바르고 여기를 공이를 바를까요? 그 퍼프로 바를 때는 좀 많이 해도 괜찮아요. 특히 이런 거는 무너질 때 문제가 없을 그런 텍스처라서 그냥 막 양 팡팡팡 해서 나 약간 곰손이다 하는 분들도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파데? 아, 진짜 예쁘다. 그죠?
요게 비 오공일, 요 위에 비 오공이. 여러분 색깔 고르는데 조금 정리가 되시나요? 이마는 너무 많이 안 하고 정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퍼프로. 아, 이게 여러분 핏이 좀 빨리 되는 편이다. 그래서 좀 발라놓고 퍼프로 두들기시려면 얼른 얼른 발라야겠어요. 이거 확 붙어버리네. 어, 확실히 이마에서 딱 완전 핑크 허연 느낌하고 뉴트럴하게 딱 붙는. 아, 저는 비 오공이 너무 좋아요. 공이, 공이. 브러쉬로 할 때도 픽스가 빨리 되나요? 아, 그렇진 않았어요. 그냥 막 코 옆에 그냥 막 이렇게 묻혀가지고 막 두들겨도 괜찮아요. 좀 매끈한 베이스 바르고 바르면은 좀 더 느낌이 또 다를 것 같아요. 자, 또 멀리서 볼게요. 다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반반 나누니까 사실 티가 엄청 많이 나지는 않는데 요게 제 얼굴에 전혀 맞지 않는 너무 밝은 색깔 비 오공일. 나 피부 진짜 뽀얗다. 한 한국 기준으로 십칠 호 바른다, 이십일 호 조금 어두울 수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 비 오공일을 좀 추천을 드리고, 그렇게 얼굴이 뽀얗신 분들은 보통 특징이 피부가 깨끗한 게 좀 특징이더라고요. 좀 탄력감도 좀 있는 그런 피부들. 어 그리고 여기 위에 거가 비 오공이인데요. 이게 제 얼굴에 정말 한 반톤 밝게 너무 잘 마-, 맞는 것 같고요. 좀 더 화사하게 쓰고 싶다 하면은 비 오공일 번. 근데 공일하고 공이하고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기 때문에 혹시라도 나는 darkening 너무 싫고 얼굴 어두워지고 칙칙해지는 거 진짜 싫다 하시는 분들은 비 오공이가 맞다 하시면 비 오공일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십삼 호 정도 바르신다 하시면은 비 오 라인들이 좀 이렇게 다 화사하게 나네요. 이십일 호 쓰는데 비 오공이 자연스럽다고 하시네요. 음, 비 오공이가 딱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저도 이십일 호 잘 쓰는 편인데 이십이 호도 그냥 비 오공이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좀 더 나는 딱 맞게 쓰고 싶다 하시면은 비 오공삼 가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깜빡깜빡 휘게 클렌징 워터로 제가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을 자작나무 숲속으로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Come on! 자, 요게 근데 약간 토너 기능도 있어서 아침에 요걸로만 얼굴 딱 닦아내시고요. 토너로도 닦아내고 사용을 하시면은 그냥 세수 안 해도 괜찮아요. 그래도 클렌징 워터 세정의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냥 요거만 쓰고 그 위에 바로 바르기보단 토너로 한번 닦아내면은 이 클렌징 워터가 토너 역할은 하되 클렌징은 싹 없어지는, 토너로 한번 더 닦아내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휘게 사이트 가서 이벤트로, 사이트라니요? <laughs> 샘플 워터 신청하는 거 하고 왔어요. 어떻게 알았지? 그거 나중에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근데 향 진짜 좋아요. 또 밥상 들어오나요? <laughs> 아, 이제는 이제 클렌징 워터로만 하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수락한 실버라인 뭐야? <laughs> 그냥 구경 갔는데 하길래 깔깔. 그래요 여러분, 저 소영님이 댓글창에서 말씀을 해주셔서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 이 편집본 올라가고 나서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를 드릴 거예요. 택배비만 여러분들이 지불을 하시면은 어, 휘게 클렌징 워터 써볼 수 있는 샘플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또 크림도 들어있나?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샘플로 한번 써보시고 얼굴에 잘 맞으시면은 구매로 가는 걸로. 근데 진짜 뻥이 아니라요. 이 클렌징 워터 진짜 촉촉해요. 여러분 이거 약간 이렇게 아, 손가락 바꿀게요. 약간 미끄덩거리는 느낌 느껴지시죠, 여러분? 반질반질. 여러분 진짜 이거 진짜 오반데, 여러분 진짜 이거 내가 오버한 짓인데 제가 키스미 제가 아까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마스카라 먹여놓을게요. 최대한 안 지워지게. 이제 클렌징 워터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지금 휘게 긴장 들어갔다. <clears throat> 그리고 색조 아까 여기 립스틱도 해볼게요. 립은 여기 색조도 이렇게 이렇게 발라놓을게요. 아까 아이라이너도 되던데 아이라이너도 이렇게 이렇게 해볼게요. 좀 픽스가 되도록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솔직히 진짜 좀 오반데. 이제 지웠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셨던 오 라인을 발라보도록 할게요. 휘바 휘바가 긴장 중입니다 하시는데 여러분 휘바 휘바 아니고요. 휘게 휘게예요. 지금 바르는 거 오공이. 공이만 해도 꽤 어둡다. 너무 딱 맞는데? 이게 딱 맞는 색인 것 같아요. 이거 이십삼 호 쓰시는 분들한테 화사하게 맞을 것 같아요. 멀리서 볼까요? 약간 구릿빛 같은 느낌? 딱 언니 색이라 반톤 밝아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여름에 얼굴 좀 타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이번에는 물 먹은 퍼프로 발라볼게요. 어, 크다. 징그러워. 어, 근데 이거 여러분 어두운 건데 색깔 되게 이쁘다. 와, 이거 물먹 퍼프 괜찮은데요? 이거 진짜 어두운 색이에요. 어두운 색 보시고 싶다 해가지고 이제 좀 위쪽으로 가볼게요. 물 먹인 게 훨 나은 듯. 그러게요. 이거 물 먹인 게 진짜 더 나은 것 같다. 매트하게 <laughs> 표현하시고 싶으신 분들 말고 나는 좀 그냥 편하게 촉촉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물 먹인 퍼프하고 궁합 진짜 짱이다. 황토팩 누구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색깔 보고 싶다 하셔가지고 제가 안 맞는 거 지금 바르는 거란 말이에요. 어, 근데 여러분 진짜 이거 코 옆에 대박. 이거 물 먹인 퍼프를 바르니까 어머, 혹시 휘게 휘게로 제가 클렌징하고 그래서 지금 코 옆에까지 이렇게 깨끗해졌나? 이거 봐요. 나 진짜 오늘 베이스 아무것도 안 했어요. 여러분 보셨잖아요. 파데 진짜 잘 먹는다. 뭐지? 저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이제 멀리서 좀 볼게요. 대박. 근데 진짜 코 옆에 진짜 깨끗해. 이게 여러분 클렌징 워터를 이렇게 솜으로 만져주는 것 자체가 코 옆에 각질도 이 솜의 힘으로, 내 손과 솜의 힘으로 어느 정도 제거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효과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결정리 각질 제거 맨날 물리적으로 하는 게 좀 부담스러우시다, 귀찮다 하시면은 클렌징 워터를 사용을 해서 솜으로 이렇게 주변부를 살짝살짝 정리를 해주는 게 되게 좋은 방법입니다. 근데 이거 색깔 너무 예쁜데? 솔직히 저 이렇게 바르고 다닐 것 같진 않아요. 어두워서. 아, 미간에 안 발랐다고 지금 실버라인 지적 들어왔어요. 감사합니다. 오, 이거 근데 퍼프에 파데를 직접 묻혀가지고 발라도 너무 괜찮다. 여름에 저런 색 좋아하는 사람 많아요. 오, 정말요? 그럼 저도 좋아해볼까요? 그냥 쌩얼인 것 같아요. 진짜요? 제가 또 귀가 정말 진짜 얇거든요. 어두운 파데 잘못 바르면은 이게 섹시하게 구릿빛 느낌이 아니라 약간 지저분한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이거 되게 깨끗하다. 확실히 어두운 색이라서 그런지 홍조 확 가려졌어요. 역시 홍조는 어두운 색깔. 자, 그러면 아, 우리 이거 굳혀놨잖아요. 자, 휘게 휘게 긴장 시간 왔습니다. 어, 저거 잘 안 지워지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얘를 이거는 휘게 솜 깜빡깜빡 요거는 휘게 올인원 케어 클렌징 워터, 토너의 기능도 있는. 일단 파데부터 이렇게 싹 지워주시고요. 클렌징 워터는 당연히 파데 잘 지워지는 거 아시죠? 이거 눈 너무 오래 굳혀놨나? 아, 나도 갑자기 걱정된다. 근데 휘게 솜이 진짜 좋아요. 여러분 솜 좋은 거 쓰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솜 같이 사세요. 자, 아, 이 위치를 내가 너무 잘못했어. 이거를 약간 이렇게 먹여요. 잠시만 끊고 가는 거 아니에요? 제가 갑자기 배 아프다 그러면은 <laughs> 문제 생긴 거야. 아, 착하다. 안 지워지면 순한 이러면서 손 내리면서 딴짓. <laughs> 어, 유주님이 말이 많아지는데. <laughs> 아니요, 진짜 시간 끄는 거 아니에요. 이거 불리는 거예요. 벗겨보자고요? 해볼게요. 아, 근데 아까 진짜 됐어요, 여러분. 봐봐, 지워졌잖아요, 이만큼. 클렌징 워터가. 아, 여러분 이거 내가 안 닿은 거예요? 여러분 저 혹시 몰아가지 말아요. 클렌징 워터 첫 번째 이 정도. 이거 키스미요, 키스미. 진짜 미친듯이 안 지워지는 키스미. 그래서 가벼운 메이크업 했을 때 클렌징 워터를 쓰시고 여러분들 세정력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오버한 거예요. 빡빡 지워봐요. 알았어요. 제가 근데 아까 진짜 빡빡 지워가지고 지웠어요. 이거 근데 이거 아이라인 진짜 다 지워졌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나 곤란하게 자꾸 그러지 마요. 이 와중에 휘바휘바. 이거 봐요. 이렇게 지워지잖아요. 여러분 근데 진짜 클렌징 워터로 이렇게 마스카라를 누가 눈을 이렇게 지우겠어요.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한 거죠. 지워지죠? 지워지죠? 키스미 쩔긴 쩔어요. 근데 키스미가 항상 이렇게 테스트하기에 진짜 좋아요. 아이라이너 다 지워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마스카라 했을 때는 당연히 아이 리무버 써주셔야 되고요. 아이라이너 정도는 어느 정도 지울 수 있는 그 정도 세정력. 근데 색조용이 아니라 이거는 피부 용도라고 순하게 지우는 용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근데 제가 이거 빡빡 닦았잖아요. 저 정말 신기하게 피부가 안 빨개져요. 저 제가 아까 이거 테스트하면서 정말 신기했던 게 왜 빡빡 닦는데 피부가 안 빨개지지 싶었어요. 아시죠? 저 진짜 조금만 건드리면 피부 빨개지는 거. 요 정도입니다. 휘게 인정? 자, 됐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깜빡깜빡 휘게 휘게. 오늘 이렇게 뗑이돌 리뷰하면서 휘게 올인원 클렌징 워터 제품까지 보여드려봤어요. 근데 순한 제품 찾으시는 분들은 솔직히 누군가가 이거는 정말 순한 제품입니다, 뭔가 구매를 하실 때 고민이 되시면은 이 브랜드 한번 써보세요 라고 추천하는 거 전 좀 믿거든요. 왜냐면 민감한 제품은 누군가의 입에서 이건 정말 순해요, 순하게 만들었어요, 이런 걸 전달해주는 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순한 거 쓰시는 분들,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휘게 사이트 들어가셔서 구경해보시면은 이게 좀 끌린다 싶으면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게 있어요. 뭔가 광고를 봐도 내가 이렇게 홈페이지에 들어갔을 때 그 브랜드와 이렇게 약간 필이 올 때가 있어요. 그때 구매로 이어지거든요. 그 필이 휘게와 여러분이 오실지 말지는 그건 제가 책임을 질 수가 없고요. 전 정말 이거 순하고 향기 너무 좋아서 앞으로도 아침에는 세수하지 않고 이거를 쓰는 것으로. 그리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더보기란에 링크를 누르시면 어, 휘게에서 무료 샘플 이벤트 배송비만 지불하시면 샘플을 드리고 있어요. 그거 한번 받아보시고 이런 제품 피부에 맞아야 되니까 써보시고 괜찮으시면은 또 휘게 사이트 많이 많이 놀러 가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어, 랑콤 뗑이돌 이거는 이번에 여름에 얇게 좀 빠르게 메이크업 하고 싶으신 분들, 좀 적극적으로 난 곰손이다, 파운데이션 잘 못 바른다 하시는 분들께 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도 될 만한 파운데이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좀 보송한 마무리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물기를 먹이지 않은 퍼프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광택 나는 거 좋아한다 하시면 납작 브러쉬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냥 확 바르고 싶다 하시면 이런 물 먹인 퍼프로 바르시면 좋을 것 같다는 게 저의 생각. 오늘 이렇게 대장정 파리녀 마칩니다. 까뜩.